소중한 생명과 건강한 일상을 지키기 위해 뜨겁도록 치열하게 그리고 간절하게 오십 년 세월 한결같은 마음으로 조선대학교 병원. 천구백칠십일 년 우수한 의료인 양성과 지역 주민의 보건 향상을 목적으로 개원한 조선대학교 병원은 열네 개 전문진료센터를 중심으로 스물다섯 개 진료과, 팔백사십구 개 병상, 그리고 권역응급의료센터에서 일 분 일 초 숨가쁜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정확한 진단과 맞춤 치료를 위한 특성화 센터를 중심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암의 조기 진단과 예방, 전문적인 치료를 담당하고 있는 암센터, 우수한 의료진과 첨단 장비를 통한 질병의 조기 발견으로 백세 건강을 지켜주는 종합건강증진센터, 이십사 시간 중증 응급 환자를 위해 시설, 인력, 장비를 갖춘 권역응급의료센터를 비롯해 심장혈관센터, 당뇨병센터, 척추전문센터, 뇌졸중센터, 소화기 내시경센터, 관절센터, 장기이식센터 등 열네 개 전문 특성화센터가 중증치료의 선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픈 사람들에게 건강한 삶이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행복일 텐데요. 조선대학교 병원은 최상의 의료 서비스를 위해 시대에 맞춰 변화하고 있습니다. 삼백오십여 의료기관과 협약, 네트워크를 형성해 보다 다양한 케이스를 연구하며 전문 특성화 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국내 최초 보건복지부가 지정한 감염병 전문병원이 이천이십삼 년 준공 예정입니다. 뇌졸중과 치매 전문 의료진의 혁신적인 연구와 치료를 통해 치매 전문 특화 병원으로 선정되었습니다.
또한 이천오 년 이후 약 이만 팔천여 건의 펫시티 검사를 실시해온 조선대학교 병원은 최근 인공지능 기술과 미국 지이사의 최신 기술이 하나로 응축된 영상장비 펫시티를 도입했습니다. 멈추지 않고 변화를 시도하며 늘 최선을 다해 달려온 결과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발표, 급성기 뇌졸중 적정성 평가, 대장암 적정성 평가, 유방암 적정성 평가, 위암 적정성 평가를 비롯해 각종 적정성 평가에서 일 등급을 받았습니다. 몸을 스스로 케어할 수 없는 중증 환자에서부터 단순 치료로 완치가 가능한 환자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사람들은 오늘도 건강을 회복하기 위해 조선대학교 병원을 찾고 있습니다. 이곳을 찾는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전문 의료진의 마음을 담아 늘 최선을 다해 치료 이상의 감동을 만들어가는 따뜻한 공간. 우리 지역민의 건강을 책임져온 우리 곁에는 늘 조선대학교 병원이 있습니다. 때로는 뜨겁도록 치열하게 생과 사의 사이에서 소중한 생명을 되살리는 곳. 아픔으로 달라진 이들의 삶에서 일상으로 다시 되돌려 보내는 곳. 우리는 늘 최선을 다해 치료합니다. 함께해온 오십 년. 한결같은 마음으로 당신과 함께하겠습니다. 조선대학교 병원.